확장형 채널을 어떨 때 사용하냐면요. 확장형 채널을 뭐냐면 왜 사용하냐면 확장형 채널을 잘 봐요. 지금 확장형 채널 제가 이거 사람마다 달라요. 어떻게 쓰는지 알려줄게요. 이렇게 수렴 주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끝났죠. 그러면 여기가 끝인 거예요. 여기가 끝이 아니라 여기가 가격이 좀 더 여기보다 낮아도 이렇게 끝난 거예요. 그리고 에이비씨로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된 거잖아요. 그쵸? 이런 식으로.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A에서 에이비씨 A에서 이런 식으로 끝나버리는 경우는 이상하게 끝난 거예요. 패턴이 좀 이상하게 끝난 거거든요. 뭐 고점을 맞추고 싶을 때가 있어요. 반등 타점을. 이걸 맞추고 싶을 때 혹은 이 중심축을 알고 싶을 때 확장형 채널을 가끔 써요. 저는 이렇게. 이렇게 흐지부지 눌리면서 하락하면요. 보통 그 다음 나오는 그 고점이, 그 다음 반등 타점이 여기서 저항, 이 추세선에서 저항 맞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. 저항을 맞는 경우가. 이 중심축이 지지 구간이거든요. 여기가. 혹은 어, expanding으로 가락률이 높을 때 이런 데서 이렇게 러닝 플랫으로 가는 거는 보통 러닝 플랫으로 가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반등 나오잖아요. 러닝 플랫은. 근데 날봉에서 러닝 플랫이 잘 안 나와요. 비트코인 날봉에서. 이 일봉이잖아요. 일봉상 크게 큰 사이클에서 뭐 그 주봉으로 보면 또 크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큰 하나의 사이클에서 러닝 플랫이 엄청 자주 나오질 않고 되게 많은 경우에는 expanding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. 러닝 플랫인 척 하다가, 그러니까 러닝 플랫인 척 하다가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. 여기까지.